밥은 먹고 다니니? <laughs> 밥수갈채입니다. 밥수갈채. 아...
그런 거 뭐 머리에 한 10개씩 있죠.
사장님들 건강검진 챌린지도 좀 한번 하고.
코로나 내시경 챌린지. <laughs>
천사 같은 손님 인증. 나도 카페 하면서 막 도시락을 싸준 손님도 있었고.
500원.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장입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가까운 공원에 가서 이제 밥을 먹으려고 나왔어요. 직원들이랑 같이. 밖에 나오니까 좋지 않아?
와.
<laughs> 네. 아, 벌레가. 근데 이제 저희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직장인이죠. 직장인이니까 이제 딱 12시가 되면 이렇게 밥을 먹으러 가는데, 우리 카페 사장님들은 지금이 가장 바쁜 시간이잖아요. 밥 챙겨 먹기가 정말 힘들고 남들이 밥을 먹을 때 못 먹는 일이 빈번하죠. 저도 이제 카페 10년 하면서 점심시간에 밥을 먹어본 적이 없어. 한 2시, 3시? 그때쯤 이제 겨우 거의 뭐 밥을 먹는다기보다는 이제 끼니를 때우는 그 정도로 막 빵 같은 거를 먹고 막 이러다 보니까 건강도 안 좋아지고 콜레스테롤도 높아지고 이제 살도 찌고 막 건강을 좀 버렸거든요. 카페 할 때 밥을 어떻게 먹었어?
맨날 액체만 먹었어요.
액체만?
네.
아, 그냥
케이크만 먹고 맨날 우유 마시고.
이렇다니까요. 참 이게 큰 문제긴 해요. 왜냐면 우리가 카페를 뭐 1, 2년 할 게 아니잖아요. 오래오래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밥을 못 챙겨 먹다 보니까 이제 건강을 다 해쳐서, 그래서 우리가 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요. 일단 올라가서 할까요, 그러면? 어디 캠핑 가시나 봐요. <laughs> 되게 좋지? 그래서 저희가 좀 고민을 해봤어요. 어떻게 하면 카페 사장님들이 점심을 거르지 않고 조금이라도 이렇게 챙겨 드실 수 있을까? 그래서 저희가 이벤트를 하나 기획을 했거든요. 뭐죠? 이벤트. 네. <laughs> 밥수갈채입니다. 밥수갈채. 우리 그 장명하신 윤희님께서는 어떻게 그런 이름을 생각해냈나요?
그런 거 뭐 머리에 한 10개씩 있죠.
아, <laughs> 이거 뚝 치면 나오구나.
그럼요.
아이디어 뱅크구나. 그럼 자세한 거는 그냥 앉아서 얘기할까? 저 고지가 눈앞이야. 저기 나무 그늘 저 밑에다가 우리 자리 피면 될 것 같아. 아니, 음료수 싸우랬더니 왜 얼음만 싸웠대?
원시적 냉장고입니다.
아니,
냉장고 내려놓을게요.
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우리 밥 먹을 때 되게 조용하잖아.
근데 나는 카페 할 때 난 카야 토스트를 팔아서 아침마다 카야 토스트를 먹었었는데, 항상 빵으로 이게 아침을 먹다 보니까 내가 지금 콜레스테롤 수치가 거기서 온 게 아닌가 지금.
근데 진짜 카페 사장님들은 언제 뭘 드세요, 밥을?
그러니까 못 먹는 게 되게 많아요. 일단 냄새 나는 거 못 먹죠. 또 빨리 먹어야 되고, 빨리 먹으려면 약간 뜨겁고 국물 있는 거 못 먹거든요. 먹을 만한 게 없어요, 사실.
미숫가루 맨날.
미숫가루, 맞아.
맞아, 미숫가루. 근데 카페는 우유가 있으니까 그냥 우유 타 먹을 수 있는 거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선식.
그런 것만 먹어서 막 어금니 퇴화되는 거 아닌가 이런 환자식처럼.
옛날에 한번 저희 카페가 이제 옥상이 있었거든요. 그냥 그 위에서 이제 바베큐 파티를 해가지고 직원들이 교대로 올라가서 먹고 내려오고 이랬었어요. 와, 좋다.
좋다, 거기는.
전 맨날 숨어서 먹었거든요. 벽이 이렇게 살짝 있어서 벽 뒤에서. <laughs>
핸드폰으로 그 CCTV 켜놓고서
어떻게 알았어?
먹으면서 이제 손님 들어오면 바로 안 먹는 척 나와서 어서 오세요 이러면서 바로 응대하고 그랬어요.
맞아. 1인 카페는 진짜 저 화장실 갈 때도 CCTV 켜놓고 그럴 때도 있었어요.
보고, 어,
잠깐 편의점 급하게 가야 될 때나 CCTV 들고 뛰고. <laughs>
근데 나는 이제 카페 할 때 아버지 뻘의 단골 손님인데 매일 와서 이제 나랑 이제 한 1시간 정도 계속 얘기하고 이렇게 가시고 막 그런 분이 계셨는데, 내가 처음에 오픈할 때는 밥을 아예 안 먹었어. 카페에서 밥을 안 먹다 보니까 항상 밥 먹으라고 건강 상한다고 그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때는 내가 이제 30대 초반이었으니까 건강 뭐 진짜 자신이 있었지. 그렇게 몇 년 하다 보니까 진짜 여기저기 조금씩 아프기 시작하더라. 먹는 게 진짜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밥 잘 안 챙겨 먹으시잖아요. 그니까.
그러니까
어제 저녁도 방울토마토랑 닭가슴살만 먹었거든요.
야, 카페 사장님 챙길 게 아니라 우리 <laughs> 직원들한테 챙겨야겠는데?
음.
어제 그래서 배가 너무 고파서 잠이 안 오는 거예요.
맞아.
한 12시에 누웠는데 계속 꼬르륵거려서 한 2시에 잠들었는데.
어, 어떡해. 되게 지금 수염도 안 밀어가지고 되게 <laughs>
<laughs> 오늘 촬영할 줄 모르고 면도도 안 하고 나왔는데.
아니, 이거 어머니가 보실까봐 지금 방송 못 내보내겠어.
<laughs>
아, 그러게. 어머니가 보시면 아우, 우리 성길이가 밥을 막 못 챙겨 먹고
음,
근데
있구나. 그래서 우리가 밥수갈채라는 거를 기획한 것도 카페 사장님들이 끼니를 이렇게 진짜 거르면서 이렇게 일하시는 게 참 안타깝기도 하고, 내가 이걸 해봤으니까. 근데 요새 이제 카페 사장님들 보면은 되게 동생 같은 그 나이 때도 되게 카페 창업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좀 안타깝더라고. 그래서 카페 사장님들이 운영하시면서 이제 끼니를 이렇게 좀 잘 챙겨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도에서 기획을 한번 해봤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밥을 먹잖아요. 요걸 이제 사진으로 딱 찍어서 이렇게 인증을 하면 되는 그런 이벤트예요. 뭐 이벤트라고 해서 뭐 엄청 저희가 막 이렇게 드리는 건 별로 없고, 다들 이제 같은 처지에 또 분들이 많이 모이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 오늘 정말 잘 챙겨 먹었다 그러면은 이렇게 박수도 쳐주고, 아, 오늘 너무 바빠서 그냥 우유 한 잔으로 점심을 때웠다 이러면 좀 위로도 해주고, 약간 그렇게 서로 응원과 격려와 또 이렇게 공감대 형성하는 그런 자리를 좀 마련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기획을 해봤습니다.
이벤트가 아니고 챌린지인 것 같아요, 그러면.
그렇죠. 챌린지가 좀 맞긴 하겠네요. 아니, 성일이도 해야 될 것 같아.
응, 진짜 하세요.
저녁을 좀 맨날 햇반에 막 김 먹지 말고.
어, 인증하세요. 네?
이 이벤트가 카페 사장님들한테 아 맞다 밥 먹어야지 약간 그런 걸 좀 리마인드하고 그런 걸 약간 습관처럼 만들 수 있는 프로그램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희망사항인가? <laughs>
약간 그런 의미인 거죠, 뭐. 내가 밥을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누군가가 이렇게 물어봐주고 챙겨주는 약간 그런 느낌? 너무 따뜻한가?
따뜻하게 카메라 보시고 밥 먹었니? 한번 해주세요. <laughs>
밥은 먹고 다니니?
<laughs> 어쨌든 그래서 한 달 동안 이렇게 좀 인증을 많이 해주시고 개근하신 분들에게는 우리가 소정의 상품을 드리려고 좀 기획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뭐 그거를 받으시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만 일단 첫째로 이제 우리 모두의 건강을 위해서 하셔야 되겠지만 이제 그런 소정의 상품도 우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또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좀 그런 걸 할까? 사장님들 건강검진 챌린지도 좀 한번 하고,
그래, 맞아.
내시경 챌린지.
그것도 <laughs> 응, 응, 혈당, 혈당,
<laughs> 혈당 인증.
혈당,
피검사.
어, 어.
카페 하면 약간 물도 잘 안 마시지 않아요?
콜레스테롤
오, 맞아, 맞아,
커피 먹어, 커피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요.
커피 먹고 다른 음료 마시고 이러다 보니까 물 같은 것도 한번 하는 것도 하루에 2리터는 마셔야 건강하다고 하니까.
오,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착한 손님?
음, 음.
천사 같은 손님 인증. 나도 카페 하면서 막 도시락을 싸준 손님도 있었고.
그건 고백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니까. <laughs> 여자죠.
여자야?
잘 계시죠? <laughs> 아니, 꽃을 준 손님도 있었어.
맞아. 너무.
여잔데.
어머.
와, 과거가 이렇게.
아니, 근데 이게 <laughs> 어쨌든 이제 그런 고마운 손님들이 진짜 많잖아요.
우와.
그런 손님들 인증? 이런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카페 일했을 때 저를 보러 오셨던 손님이 있었거든요. 이제 제가 남자였어요.
엄마?
어머?
저는 남자였어요.
어머? 남자였어?
그러니까 이게 아니 얘기를 들어보시면은
아, 남자?
좋은 분들 진짜 많아요.
어.
나쁜 손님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가 느낀 거는.
음.
진짜 밥 사주시는 손님 당연히 있었고, 맨날 김밥 사다 주시는 분도 있었고, 저는 가게에 꽃이 비지 않았거든요.
우와.
오!
봄 되면 항상 이렇게 애가 이제
어, 뭐야.
여러 남자에게
오!
남자.
여성분 시들 때가 되면은 바꿔주셨어요.
아, 어,
우와.
와,
사다가 오시는 길에 가져왔다 하시면서 갖다 주시고, 그래서 꽃이 항상 봄, 여름 이렇게 다 있었고 계절에 맞는 꽃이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좋다.
진짜 좋은 분들 많으셨어요.
우와.
그만둘 때 편지도 진짜 많이 받았고,
어머.
편지를 받아서?
뭐야?
네, 진짜 손편지 써주시는 분들도 계셨고.
예님이 잘 해드렸기 때문에 그치.
그렇게
그랬나 봐.
그쵸.
하시는 거죠.
좋은 사람도 여전히 많이 계시긴 한 것 같아요.
많어. 진짜 많어.
좋은 분들도.
그래서 밥수갈채 <laughs> 자세한 내용은 이 아래 더보기란에 좀 자세하게 적어 놓을게요. 그래서 그 링크로 들어가셔서 이제 사진만 딱 찍어서 올려주시면 되는 간단한 그런 챌린지입니다. 또 귀찮아서 뭐 밥 먹지 말까 하다가도 이거 찍어서 좀 인증 한번 해볼까 하면서 꼭 식사를 좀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댓글도 달아드리고 우리 여기 이렇게 같이 직원들 박수 쳐주실 거죠? 어?
잠깐.
사진이 올라온 것 같아!
우와.
와!
축하드려요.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안녕히 계세요.
어, 다 먹었나 봐, 우리.
소금이 남았네. 커픽처스.